네, 안녕하십니까. 아, 자동차과에 대해서 안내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자동차과는 여러분들이 만약에 자동차과에 들어오시게 되면 어, 자동차과에서 배우는 과목들은 어, 자동차 엔진이라는 과목, 또 자동차 전기라는 과목, 자동차 샤시라는 과목, 이 세 가지를 주로 배우게 되겠습니다. 이걸 토대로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자동차 정비 기능사라는 자격증을 취득을 하게 되겠고요. 또 이 자격증을 취득함으로 인해 가지고 국내에 있는 정비 공장뿐만 아니라 외국계 비엠더블유, 벤츠, 아우디 같은 유수의 외국계 정비업체에 취업을 할 수 있겠고, 또 현대자동차라든가 기아자동차 이런 굴지의 어, 대기업에 취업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자동차과에 오면 도대체 뭘 배울까 이렇게 고민하실 건데요. 자동차 일반이라는 과목을 배우시게 될 겁니다. 자동차 일반은 어, 외연기관과 내연기관을 배우실 건데 그 중에 저희는 내연기관을 중점적으로 배울 예정입니다. 내연기관 도대체 뭐냐? 그러면 앞에 보이시는 화면처럼 두 가지를 배울 예정입니다. 우측에는 가솔린 엔진에 해당하는 가솔린 기관, 좌측에는 어, 디젤 기관에 해당하는 디젤 엔진, 이렇게 우선은 보고 계신데요. 자, 크게 설명을 드리면 가솔린 엔진은 어, 연료를 휘발유를 사용하는 엔진입니다. 쉽게 설명하시, 쉽게 설명을 드리면, 그 다음에 좌측에 있는 어, 디젤 엔진은 어, 경유를 넣어서 이렇게 구동을 시키는 엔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시면 여기 화면에 보이신 것처럼 여기, 여기 있는 부분과 어, 여기 있는 부분을 어, 오른쪽에 있는 여기 있는 부분을 비교했을 때 크기 차이가 분명히 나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궁금하시죠? 여기에 대해서 알고 싶으시면 저희 과로 오시면 됩니다. 나머지 내용들은 이 두 개의 내연기관 뿐만이 아니라 뭐 우리가 자동차를 구입했을 때 뭐 기본 상식적으로 이 정도는 알아야 된다, 운전자로서 이 정도는 필요하다, 이런 내용들도 가르쳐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자동차과 자동차 일반이라는 과목이 궁금하시면 많이 많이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